지난해 십이월 무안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중간조사 결과가 공개될 예정이었는데 유족들과 조종사 노조의 반발로 발표가 취소됐습니다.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가 참사 원인으로 조류와 충돌 이후에 조종사가 잘못된 엔진을 껐다고 결론지었는데요. 오른쪽 엔진이 손상된 상태에서 정상 작동 중이던 왼쪽 엔진을 껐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쪽 엔진이 모두 멈추고 랜딩 기어까지 작동하지 않았다는 건데, 당초에는 조류 충돌로 양쪽 엔진에 동시에 문제 생겼을 것이란 의견이 많았었죠. 여기에 유족들과 제주항공 조종사 노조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명확한 증거 없이 조종사 실수로 결론지었고 추락 당시 인명피해를 키운 콘크리트 둔덕, localizer 문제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또 국토부 산하 사고조사위원회가 정부 책임은 축소하고 조종사 책임만 부각했다는 의심 때문이죠. 참사에 대한 최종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 발표될 예정인데요. 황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